지금으로부터 거리전도 현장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전도 첫날 사거리 K다과점 앞에서 찬양을 하고 있는데 점포 주인이 양동이에다가 물을 퍼가지고 나와서 저에게 끼얹는 것이었습니다. 자기 점포 앞에서 찬양 소리는 소리가 고성방가라고 하면서 손님이 싫어하신다고 영업방해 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점포 주인은 모 교회 안수집사와 권사 부부였습니다. 두 번째로 시장 우체국 사거리에서 찬양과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노점상에 과일을 파는 40대 술 주정뱅이 남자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술에 취해 나만 보면 욕설을 합니다. 야, 이 새끼야, 듣기 싫어. 누군 팔자가 좋아 옷을 쪽배 입고 노래만 부르고 다니냐? 나에게 다가와 몸에 부착한 음향기를 잡아당기며 전도를 방해했습니다. 그때마다 나는 좋은 마음과 미소로 대하였습니다. 그러나 전도 때마다 그는 수십 차례나 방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아, 어찌하면 좋을까? 그를 위하여 집에서 나올 때 기도를 하고 나옵니다. 그러나 허사였습니다. 그는 불량 주먹잡이였습니다. 힘은 힘으로 대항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도 그는 변함없이 내게 다가와 욕설을 하며 전도를 방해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강한 행동으로 그 사람의 혁대를 움켜잡고 귀에다 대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 내가 누구인지 알아? 네 친구들한테 물어봐. 나 오나 공공기 뺀찌야. 그는 어리둥절하더니 고개를 숙입니다. 내 말에 제압이 된 것입니다. 나는 얼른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틀 후 목요일 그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는 나를 보더니 내게로 와 고개를 숙이며 죄송합니다. 못 알아뵀습니다. 사과를 한 것이었습니다. 그 후로 나만 지나가면 허리를 굽혀 꾸벅 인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나는 그가 팔고 있는 참외를 5만 원치를 사주며 가까운 교회에 나가 예수님을 영접하십시오 했습니다.
그가 예 선배님 하는 것입니다. 그는 그 후로 모 교회에 열심히 다니며 예배를 드린다고 하였습니다. 지금도 나는 그가 나에게 허리를 굽힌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속으로 저는 미소를 지으면서 아, 그야 하나님의 역사지 그걸 모르냐 이놈아. 세 번째입니다. 거리 노인 상인들 중에 집에서 손수 농사를 지은 야채를 놓고 파는 여자분 어르신들이 약 100명 정도 분입니다. 골목 노점 상인과 합계하면은 약 한 300여 명 되는 것입니다. 계절은 12월 제법 쌀쌀한 날씨입니다. 노점상을 하는 분들에게 무엇을 도와줄까 고민하던 중 한방차를 끓여 온수통에다 담아가지고 추위에 떨고 있는 어르신들에게 나누어 주었더니 얼은 몸을 녹이며 얼마나 고마하시던지 그 후 마음이 열려 지금은 제가 지나가면 할렐루야 손을 흔들며 환영해 주십니다. 어떤 할머니 한 분은 오늘 한 가지도 못 팔았다면서 저에게 이 물건을 팔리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제가 당황했습니다. 콩나물은 다 팔릴지어다. 고구마도 다 팔릴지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시 한 바퀴를 돌아 할머니 있는 곳으로 돌아보니 할머니는 다 팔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다 팔았어요. 이제는 노점상 할머니들이 너도 나도 기도를 하고 부탁합니다. 네 번째 말씀드립니다. 시장 골목길을 지나가는데 어느 아주머니가 시장 바구니를 내려놓고 무릎을 꿇으면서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하는 것입니다. 나는 얼떨결에 그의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 자매님의 사정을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믿는 자가 믿음으로 손 얹고 기도할 때 주께서 시행해 주신다는 말씀을 이 종이 믿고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 자매님의 사정을 아시는 주님, 축복으로 시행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갑자기 자매님이 몸을 부르르 떨며 아멘 아멘 하며 흐느끼는 것이었습니다.
일주일 후 시장에서 그 자매님을 다시 만났습니다. 자매님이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에 혹이 있어 위험했는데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셔서 혹이 사라졌습니다. 목사님, 제가 한떡 쏠게요. 식당으로 가시죠. 저는 확신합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신 예수님, 자매님의 믿음에 의하여 치료받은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다섯 번째입니다. 전방 30m에서 노부부가 손을 잡고 할아버지는 한 손에 지팽이를 짚고 다리를 절면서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어르신과 마주쳤습니다. 저는 어르신 목욕하고 오십니까? 인사를 드리며 전단지를 할아버지에게 드렸습니다. 할아버지는 불편하신 몸으로 지팡이를 의존하면서 걷고 있는데 전단지를 받는 순간 삐딱하여 중심을 잃는 바람에 의지했던 지팡이가 부러졌습니다. 나는 깜짝 놀라 할아버지를 부축하였습니다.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아, 이거 어떡하나, 걸을 수가 없으니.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묵상되었습니다. 성전뜰에서 구걸하던 안지뱅이한테 명하신 말씀이 내게는 금과 은은 없으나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명하신 말씀. 저는 할아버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아버지, 지팽이는 부러져서 못 쓰니 예수의 이름으로 할머니 손잡고 걸어가세요 했더니 할아버지는 그럴까 하시더니 할몸 내 손을 잡아주시오 하며 할머니의 손을 잡고 기차를 타러 역전으로 터벅터벅 걸어가시는 것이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여섯 번째, 저는 표지 사진에 있는 것처럼 십자가 불빛에 말씀을 새겨 등에 메고 다닙니다. 누가 뒤에서 십자가를 잡는 것이었습니다. 뒤돌아보니 어여쁜 자매님이었습니다. 그 자매는 십자가를 잡고 흐느끼는 것이었습니다. 한참을 울더니 목사님, 예수님은 저를 다시 용서해 주시겠지요?
사연인즉 예수님을 영접한 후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피치 못할 물질의 사연 때문에 몸파는 접대부로 생활을 하였던 것입니다. 빼어난 미모 덕분에 5년간 돈은 많이 벌었지만 그 많은 돈은 자신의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목사님의 찬양에 마음이 감동되어 십자가 앞에 회개하고 믿음 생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일곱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널목에서 승려분과 마주쳤습니다. 나는 먼저 할렐루야 인사를 건넸더니 그 승려도 합장을 하며 공손히 인사로 답례를 하더군요. 나는 전단지를 승려분께 주었습니다. 승려는 전단지를 받아가지고 갔습니다. 3주가 지났는데 거리에서 전단지를 주었던 그 승려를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승려분께서 먼저 공손히 인사를 하더군요. 또 전도 나오셨군요 하는 겁니다. 나는 예, 성령님은 제가 드린 전단지 내용을 읽어보셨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예, 잘 읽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기도하였습니다. 예수님, 어떤 사연에 의하여 비구니가 되었는지 알 수 없으나 예수님은 그 사연을 아시오니 저 승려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그 후로 승려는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그는 예수님을 영접한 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며 교회에서 성가대원으로 제2의 새로운 삶을 살고 있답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근심 걱정 전혀 없네. 여덟 번째 이야기입니다. 시내 M의료 매장이 있습니다. 나는 그 앞을 지나가며 찬양과 말씀을 전합니다. 그때 점포에 있던 여직원이 나를 보고 있는 것이랍니다. 나는 손을 흔들며 미소를 지어 보냈습니다. 어느 날 제 핸드폰에 문자 메시지가 왔습니다. 목사님, 제 이름은 박공공입니다. 목사님의 찬양에 은혜 받았습니다. 회개하고 다시 열심히 신앙생활 다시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번에는 재밌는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온양 시내에 18명이 열심히 돌고 있답니다. 사람들은 이들을 가리켜 일명 또라이, 돌아다닌다고 부릅니다. 첫 번째로 경찰관 4명이 시민의 안전한 치안을 위하여 순찰 돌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장애인 형제가 배로 기어다니며 적선을 구하며 돌고 있다. 세 번째로 어느 승려가 목탁치며 시주를 구하며 돌고 있다. 네 번째로 여호와의 증인 종교단체 4명이 돌고 있다. 다섯 번째, 정신질환자 여인이 보따리를 안고 돌고 있다. 여섯 번째, 정신이 약간 부족한 아저씨는 자전거를 타고 돌고 있다. 일곱 번째, 택시기사는 손님을 태우고 돌고 있다. 여덟 번째, 온양온천역의 전철과 기차는 손님을 태우고 항행선, 상행선 돌고 있다. 아홉 번째, 과일장사 아주머니는 차에다 과일을 싣고 이 골목 저 골목으로 돌고 있다. 열 번째, 떡장사 할머니도 떡 광주리를 머리에 이고 이 골목 저 골목으로 돌고 있다. 11번째, 주인 잃은 강아지도 돌고 있다. 그중 멋지고 잘생긴 사람, 남들이 그래요. 원유진 목사가 십자가 등에 메고 돌고 있다. 그렇습니다. 우리네 인생 돌고 도는 세상, 흙으로 왔다 흙으로 돌아간다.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비롯한 생명체들을 돌고 도는 원리에 의하여 다스리고 계시다. 호랑이는 먹이를 잡아 새끼가 있는 굴로 돌고 돌고, 새들은 먹이를 잡아 새끼가 있는 둥지로 돌고 돌고, 할머니의 물레는 실타래를 만들기 위하여 돌고 돌고, 염전의 물레방아는 소금을 만들기 위하여 물을 퍼 돌고 돌고 땅과 해와 달도 돌고 돌고. 아, 돌고 돈다, 돌고 돈다. 그러나 쓰러지지 말자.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는. 감사합니다.